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일 배승희의 뉴스배송 시작합니다. 이재명은 어디 가나 맞을 짓만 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하고 있는 국내 정치를 보면요, 어디서 이런 사람들을 장관 후보자로 내세웠는지 정말 맞을 짓만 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위원회 위원장은 어떻습니까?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어떻습니까? 그런데 더 큰 문제는요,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러니까 외교에서도 뺨 맞을 짓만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중국에서 맞았다면 오늘은 미국에서 맞았습니다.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 피해가 우리나라 국민에게 오기 때문에 너무나도 더 화가 납니다. 지난 사 일 미국 당국이요, 조지아주 현대차그룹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요, 미국 국토부 최대 규모 불법 체류자 단속을 진행해서 무려 사백칠십오 명을 체포했습니다. 이 중에 삼백여 명이 대한민국 국민이었습니다. 이 미국 국토안보수사부 특별수사관은요, 브리핑을 열고 이 공사 현장이, 현상, 현장 단속이 수개월에 걸친 형사수사의 결과이고 증거를 수집하고 인터뷰를 진행해서 법원으로부터 영장을 받아내 집행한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민 당국이 영장에 적시된 불법 이민자를 찾아내는 과정에서 현대차 공장 부지 내에 들어갔고, 그리고 현장에 있던 수백 명의 직원들이 체류 자격을 소명하지 못해 체포됐는데 그게 무려 사백칠십오 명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백칠십오 명은요, 미국 국토안보수사국 역사상 진행된 단일 현장에서 이루어진 최대 규모의 단속 규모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한국 공장에 한국 사람이 삼백여 명이나 있었는데 대한민국 사람들이요, 이 불법 체류자로 체포된 적이 거의 없었다는 점에서 이번 불법 단속이라는 것, 혹시 이게 어떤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 하는 정치적 해석의 문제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해석이 왜 나오고 있느냐? 그건 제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고요. 이 사건에 대해서 왜 한국 외교부는 급히, 어, 현장에 대응팀을 파견했고 우려와 유감을 표현했습니다. 민주당은요, 뭐라고 했느냐? 한국과 미국은 전략적 동맹국이고 굳건한 동맹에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지는 뒤에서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리고요.
국민의힘에서는 칠백조 선물 보따리를 안긴 지 십일 일 만에 뒤통수를 맞았다. 이재명 정부는 지난달 이십오일 한미 정상회담에서 총 오천억 달러, 약 칠백조 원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지만 그 결과는 현대차, 엘지 합작 공장 단속 사태로 돌아왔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산 자동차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인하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지만 한국 자동차에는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적용되고 있는데 한국 기업은 미국 시장에서 일본보다 불리한 경쟁 환경에 놓여 있고 칠백조 원에 달하는 투자 약속을 해놓고도 국민의 안전도 기업의 경제력 확보도 실패한 것. 이것이 바로 이재명의 실용 외교의 현실이다. 그래서 국민의힘은 국민과 기업을 지키기 위해 대책을 강력히 요구하고 이재명의 외교 실패 책임을 끝까지 묻겠다. 이렇게 입장을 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요. 민주당도 적지 않게 당황했다는 겁니다. 민주당이야 미국에 어떤 라인이 있겠습니까? 미국 루비오 국무장관도 만나지 못하는 외교 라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소식을 까마득히 몰랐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사정을 조합해 보니까요. 이것은 단순히 우연이 아니라 작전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장 발부가 삼십일 일이고 그리고 십오 일까지 영장의 기간이 있습니다. 어느 때고 영장을 어, 집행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미 이민국은 사 일을 지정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같은 날 사 일 무슨 일이 있었느냐? 바로 트럼프가 행정명령, 일본과 관세 십오 퍼센트 행정명령에 사인을 했고요. 그리고 일본이 투자하는 오천오백억 달러, 약 칠백육십조 원의 투자 자금, 이 투자 자금에 대해서도 트럼프가 원하는 곳에 지정을 하면 일본이 사십오 일 이내에 그 자금을 지급하겠다. 그리고 만약에 사십오 일 내에 이 돈이 입금되지 않으면 관세 폭탄을 적용하겠다라는 행정명령과 양해각서를 쓴 날입니다. 자, 그런데 자동차, 왜 우리는 이렇게 자동차에 목숨을 걸까요? 일본도 자동차에 목숨을 거는데 일본은 특이하게도 미국 내에서 만들어서 생산해서 판매하는 자동차가 칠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관세에 우리나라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한국에서 만들어서 수출하기 때문에 일본과 미국 관, 일본과 한국에 대한 관세 협정을 한다면 우리가 더 다급한 시점인데 일본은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이 자동차 관세 십이 퍼센트도 안 된다. 이 조금 이 일본에서 생산해서 가는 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된다 하면서 트럼프한테 달려가서 이렇게 관세 협정을 받아내고 그리고 투자하겠다, 말 다 듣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는요, 이 양해각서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 공개한 이유는 다른 나라들도 봐라. 니들 투자하면 그 투자금은 며칠 이내로 들어와야 되고 내가 원하는 곳에 투자해야 된다. 이런 것을 다른 나라에도 보여주는 거죠. 즉 우리나라에도 보여주는 겁니다. 이재명이요, 미국에 가서 합의를 못하고 온 것, 서명하기도 전에 말도 못하고 온 것, 그리고 그 회의가 끝나기 전에 이재명을 놔두고 트럼프가 오피스를 떠나게 된 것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거는 돈 갖고 와. 우리가 원하는데 투자할 거야. 언제까지 지급할 거야. 확실하게 얘기해. 담보, 대출, 그리고 무슨 공장으로 하는 거 이런 거 필요 없어. 현금 갖고 와. 이겁니다. 그래서 일본이 이렇게 양해각서를 쓴 겁니다. 자, 이 양해각서가 되니까 관세를 어떻게 했느냐? 관세를 내려주는 걸로 합의를 한 겁니다. 행정명령에 서명을 한 겁니다. 그 날짜가 사 일입니다. 그리고 사 일에 현대자동차, 자동차 배터리를 만드는 그 공장에 이민국이 가서 한국인 삼백여 명을 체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왜 그럼 자동차냐? 미국 안에서 현대차와 가장 경쟁하고 있는 것은 바로 도요타입니다. 도요타. 전 세계로 가도 도요타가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 뭐 동남아 가보시면 도요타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그만큼 도요타와 현대자동차는 전 세계적으로 경쟁하고 있고 그 시장 중에 가장 큰 곳이 바로 미국 시장입니다. 자, 미국은요, 테슬라도 있습니다. 전기차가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현대자동차가 전기차를 먼저 만들어서 달려가고 있고요. 도요타는 그거보다 좀 늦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현대자동차의 이 배터리 공장을 갔다는 것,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잠시라도 공장이 멈춰지겠죠. 그리고 도요타는 전기차로 전환하는데 시간을 벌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대자동차 전동화의 핵심 기지인 이 이 차 전지 공장 공사 현장이 하필이면 일본 관세 행정명령 발표 날 이 불법 체류자 이민 문제로 쑥대밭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트럼프가 이재명한테 하는 경고일까요? 이것은 압박이라고 봐야 되겠죠. 트럼프는 이렇게 기자들한테 얘기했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폭스뉴스를 라이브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트럼프가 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기자가 물어본 겁니다. 아, 지금 한국의 인-, 한국 그 기업에 불법 이민자 체류자로 많은 사람을 체포했는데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봤는데 트럼프는 그거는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야. 그리고 나 그거 지금 여기 들어올 때까지도 잘 몰랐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진짜 트럼프가 몰랐을까요? 여러분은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은 트럼프가 이재명한테 보내는 압박이다. 이렇게 우리는 정치적으로 해석할 수가, 해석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늘 일상으로 있었던 일인데 왜 하필 일본과의 행정명령을 하고 또 일본의 투자각서, 양해각서를 발표한 그날 왜 한국 하필이면 한국의 이 차 전지, 그것도 일본의 도요타가 더 이득이 될 만한 일을 왜 이 미국에서 이 이민당국이 불법 체류자란 이유로 우리나라 사람들을 체포해 갔는가? 물론 트럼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이든 때 들어온 사람들이다. 그리고 불법으로 체류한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바이든 행정부를 지우기 위한 것이다. 라는 미국 내 해석도 있지만 우리로 볼 때는 이재명 때문이다. 그리고 이재명이 되지도 않는 투자 그거 가서 이렇게 어떻게 입으로 해보려다가 이렇게 일본처럼 구체적으로 제가 돈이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자, 일본은 이렇게 했어. 자, 니들은 어떻게 할 거야? 이런 거를 보여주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는 굉장한 압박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재명은 앞으로 미국한테 다가올 청구서, 이 청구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할 경우에는 미국은요, 종교 탄압의 문제, 그리고 인권의 문제, 그리고 바로 이런 투자의 문제, 관세 문제로 계속해서 regime change, 체제 전환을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즉, 정권 교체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베네수엘라 마두로한테 현상금을 걸어가지고 그것도 마약을 어, 없앤다고 하면서 미국 내 마약 많이 들어오는데 알고 보니까 베네수엘라다. 베네수엘라의 마약 최대 공급자가 마두로다. 그 이유로 마두로를 잡아라. 그럼 마-, 베네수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regime change, 체제가 전환되는 거죠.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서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혹은 또 모르죠. 이재명을 진짜로 인권을 통한 이걸로 개입을 해서 대북송금 사건으로 들여보내가지고 국내에서 법으로 처벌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럴 경우에는 민주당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 또 어떻게 보면 미국이 국내의 정치 내정 간섭 너무 하는 거 아니냐 해서 역풍이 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어떤 나라냐면요, 정말 무시무시한 나라입니다. 이번에 밝혀진 것인데요.
이 미국의 뉴욕 타임즈가 단독으로 보도한 내용입니다. 수십 명의 전현직 미 당국자를 인용해서 폭로한 사실인데요. 미 해군 특수부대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부터 싱가포르 김정은과 북미 정상회담을 하고 그 뒤로 비핵화 문제를 하고 있을 이천십구 년 그쯤까지 이천십구 년에 그 사이에 김정은을 도피해, 도청해야 된다. 그래서 김정은 도피 도청 작지, 작전을 극비로 밀어붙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김정은 도청 극비 작전을 맡아 북한 해안에 침투했는데 하필 그때 민간인을 태운 보트가 나타나는 바람에 이 민간인을 살해하고 또 민간인이 물에 뜨면 안 되기 때문에 폐를 갈라서 사살하고 그리고 이렇게 숨겨놓고 돌아왔다라는 게 뉴욕 타임즈에 보도가 돼서 이게 또 난리가 났습니다. 물론 트럼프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오벌 오피스에서 인터뷰를 하는데 기자가 물어보니까 난 그거 모르는 얘기다 라고 했지만 이런 것은 대통령의 명령 없이는 할 수가 없다는 게 미국의 정보입니다. 이 미군 해군 특수부대 중에서도 최정예 팀이죠. 실팀, 실팀 식스, 레드대라는 건데 이 레드대가 작전에 투입됐는데 이 대대는요, 오사마 빈 라덴을 사살한 전력이 있는 그, 어, 부대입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싱가포르에서 김정은과 첫 북미 정상회담을 하고 이 이천십팔 년 북한과 대화가 진행되면서 평화로 나아가는 듯 했지만 미국은요, 김정은의 의도를 파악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미국 정보당국이 이제 휴민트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이때가 문재인 때 아닙니까? 그러니까 휴민트가 안 되다 보니까 도청을 해가지고 김정은의 의도를 파악하자 해서 도청 장치를 심으려고 했답니다. 그래서 미국 바다에서 굉장히 그 연, 연습을 열심히 했고 또 북한으로 들어가는 바다를 쭉 보면서 여기에는 민간인이 많이 오지 않는구나, 거의 없구나 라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이제 작전을 실시하러 들어갔는데 하필이면 그때 북한의 민, 주민들이 보트를 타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 작전부가 실패로 끝나기 때문에, 발각됐기 때문에 발각을 우려해서 이들을 몰살시킨 후 잠수함으로 돌아갔다라는 게 미국 어, 뉴욕타임즈의 보도가 된 겁니다. 미국에서 보도했는데 가짜뉴스를 보도할 리가 없죠. 그리고 미국의 전현직 당국자를 인용한 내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있을 수 있는 내용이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좌파들의 싸움이 있기 때문에 좌파 측에서 아마 미국 이 트럼프 대통령을 내려 까기 위해서 이런 기사를 의도적으로 흘렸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미국은 이런 나라입니다.
김정은 마음만 먹으면 정말로 상대하지 않고 드론을 보내가지고 얼굴 확인한 다음에 드론이 총을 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것까지도 지금 발사해서 김정은이 매일 벌벌 떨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런 상황입니다. 자, 트럼프는요, 앞에서는 김정은과 로켓맨, 로켓맨 하면서 사이가 좋은 척했지만 뒤로는 도청을 해서 암살 시도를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재명이 껴가지고 아, 피스메이커 하세요. 제가 페이스메이커를 할게요. 이게 통합니까? 여러분, 미국이 지금 이런 작전을 펼치고 있는데 이재명 따위가 와가지고 뭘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을 트럼프는 정상으로 취급하지도 않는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투자한 것 관련해서도 와서 말을 제대로 못하니까 투자에 대한 내용도 전혀 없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기적 어기적 하면서 일본처럼 확실하게 돈을 언제 사십오 일까지 돈을 칠백억 넣겠다, 뭐 칠천, 칠천조를 넣겠다, 이게 안 되다 보니까 이재명한테 이런 사인을 주면서 압박을 하는 것이다 라고 보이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이재명 정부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중국의 손을 놓지 못하고 있어요. 이재명은 처음부터 쉐쉐 외교, 중국 우선주의 아니었습니까? 쉐쉐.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미국의 도와주, 미국의 주한미군이 들어올 거냐 말 거냐 하는 질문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미국의 뉴욕타임즈가 물어보는데도 그거를 조롱하듯이, 아, 외계인이 한국에 들어오면, 외국인이 지구에 침공하면 그때 생각해볼 문제죠 라면서 히히닥거리면서 넘어갔습니다. 세상의 어느 정상이 뉴욕의 와이타임, 뉴욕의 뉴욕타임즈와 인터뷰를 하는데 그딴 발언을 할까요? 정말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허수아비입니다. 이건 제가 이 부에서 또 소개를 해드릴 텐데 이재명은 그만큼 생각이 없고요. 아무런 철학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대통령이 된 것도 자신의 범죄를 피하기 위한 수단이었다는 게 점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자, 중국의 실용 외교를 한다면서 양다리 외교를 한다면서 중국의 우원식을 보냈습니다. 우원식이 김정은과 악수를 했다. 너무 좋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국민의힘에서 그게 지금 한반도 평화 문제에 있어서 성과를 냈다고 자랑하는 것이냐? 주적에, 우리나라 주적의 우두머리와 악수를 한 것에 감읍해서 성과 운운하며 자화자찬하는 우원식에 국민들은 공분하고 있다. 더 공, 공분하는 거는 바로 박지원입니다. 박지원. 박지원은요, 이제 진짜로 정치권을 떠나야 될 때가 됐습니다. 박지원이 언제적 박지원입니까? 그런데 박지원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박지원은 김정은한테 다가가서 저 박지원입니다. 박지원입니다 하는데 돌아보지도 않았다. 최선희, 최선희와 눈이 마주쳤지만 외면당했다. 그런 무시를 당하고도 좋은 방향으로 북한에 인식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번 중국 방문을 성공적이라고 평가한 것, 이것은 제정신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사람이 바로 국정원장이었다니 최악의 인물입니다. 거기다 이 사람은요, 도덕성, 도덕성도 없습니다. 최소한의 양심도 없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에서 이 박지원이 뭘 하고 있었습니까? 박지원이 이 사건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을 향해 가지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법무부 정성호 법무부 장관을 향해서 이 사건 공소 취소해달라라고 당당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당이 됐으니까 공소 취소해달라라고 하고 있는데 공소 취소, 여러분 기억나시죠? 한동훈과 나경원이 당대표 자리를 두고 토론할 때 한동훈이 나경원 의원은 패스트트랙과 관련해서 공적인 것을 관련해가지고 여당이 됐으니 나뿐만 아니라 당직자, 그리고 그때 임신해가지고 배를 맞았던 당직자도 있지 않습니까? 처절하게 싸운 거 아닙니까? 민주당도 같이 하던지 국민의힘도 하던지 이건 공소 취소를 해야 된다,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한동훈이 뭐라고 했습니까? 저한테 개인 청탁하셨잖아요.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박지원은 어떻죠? 내 사건 공소 취소해 국회에서 법무부 장관에 대놓고 요구했습니다. 이건 뭡니까? 그럼 한동훈 대답해보세요. 이런 사람입니다. 박지원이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국정원장을 하고 지금도 국회에 있다는 게 정말 저는 이 목포 시민분들한테 너무나도 아쉬워요. 그 이상 표현도 할 수 있지만 왜 박지원을 뽑아야만 했는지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그 지역에서는 박지원밖에 없는 겁니까? 그런 점에서 지금 이재명의 외교 다 망치고 있죠. 이 이재명 민주당 그리고 박지원, 우원식 뭐 이런 사람들이요, 나라를 망치고 있습니다. 이번 미국에서의 불법 체류자 대대적인 단속 사건, 대한민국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재명은 지금 탄핵돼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것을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재명의 탄핵, 이재명이 내려오는 그날 멀지 않았습니다. 이재명은 국민 저항으로 끌어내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 우리나라 외교가 심각하게 무너지고 경제가 무너지고 우리나라, 우리 국민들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공수처에서 한 번씩 자료 조사 받았다라고 하면서 문자 지금 막 날라오고 있습니다. 저희 얼마나 심각하게 탄압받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이 힘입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